안녕하세요. 네, 그림 문자 169강입니다. 옷의자예요. 옷의자는 뭐 많은 분들이 익히 잘 아시죠? 예, 그러니까 옷의자는 이렇게 씁니다. 재밌죠? 예, 옷의자예요. 이거를 뭔가 겹쳐놓은 거예요. 이게 옷을 겹쳐놓는다는데 누가? 사람이. 예? 그러니까 옷의라는 거는 지금은 옷이에요. 그냥 지금의 우리의 현대인들의 옷의 개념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보온을 유지하는 것도 있지만 패션도 있고 멋을 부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냥 생존을 위한 그 옷을 입는 거하고 다르게 더 확장이 된 거죠. 근데 옛날 고대인들은 옷을 입는 거는 생존과 관련된 거겠죠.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옷에는 이런 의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옷의는 의지하는 것이다 라고 돼 있어요. 재밌는 거는 의지하는 거는 의야예요. 의야. 사람 인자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옷은 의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옷이 없으면은 인간은 죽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실험할 수 없는 거지만 옷을 안 입고 한 3일만 다니면은 아마 거의 다 죽을걸요. 예? 이게 뭐라 그래요? 이게 저체온증이라고 그러나? 예. 그러니까 유일하게 또 인간만 옷을 입어요. 예? 그러니까 진화된 거겠죠. 옛날에는 이제 고대인들 보면은 예, 똑같이 옷을 안 입고 다녔잖아요. 그리고 어디에요? 옷을 안 입어도 되는 지역에서는 아직도 있다고 그러잖아요. 아마존의 일부 지역에는 안 입고 다니는 부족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거기는 그 환경이 옷을 안 입어도 되는 거고, 우리 현대 사회에서는 거의 옷 안 입는 사람은 거의 없죠. 이제 어떤 나라든지. 그래서 옷에는 의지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상, 위에요. 옷도 위에가 있고 아래가 있는데 위에는 의라고 그럽니다. 아래는 뭐예요? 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의상이에요. 의상. 예, 윗옷, 아래옷. 그래서 의상을 해야 돼요. 근데 요즘은 이게 없죠. 옛날에는 뭐였어요? 의상실. 예, 의상실이라고 그래서 간판이 의상실이라고 그래서 대부분 많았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남자보다는 여자한테 많이 정했죠. 그래서 요즘은 문화, 그러니까 이런 의상실이 있었다는 걸 확인하려면은 저기를 가시면 돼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나 또 어디죠? 파주의 해리마을인가? 이런 데 가면은 옛날 거를 다 전시해 놨어. 중요한 거는 이렇게 써 있다는 거야.
예? 그냥 의상실 하면은 알 수 있잖아요, 한글로. 근데 많은 분들이 요렇게 써놨다고요. 예? 그러니까 저게 뭐야? 내가 얼마 전에도 갔는데, 저기 뭐예요? 청계천 박물관에 가면은 청계천의 그 역사를 신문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전시를 했어요. 청계천이 어떻게. 근데 그게 다 한자가 있어. 한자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젊으신 분들이 그 한자를, 젊은 친구들이 한자를 못 읽으니까 의미가 와닿지를 않는 거예요. 예. 그게 1970년대 이럴 때의 얘기니까 50년 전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문화가 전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한자를 모르면은 예전에 했던 분들의 그 문화가 전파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의미가 있으니까 어쨌든 뭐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복 이인지영. 자, 이게 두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네, 이게. 그러니까 의자에는 이게 의예요. 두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람이라는 건데 우리가 그 앞에서 배웠던 글자에 이 글자가 들어가 있는 글자가 있습니다. 네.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앞에서 배웠어요, 분명히. 어디에 있냐면 이 글자를 쓸 때 있어요. 뭐예요? 결의족. 네. 아니, 결의족이 아니죠. 결의족은 화살시고, 예? 이거는 여행려, 군사려, 여할 때 이 글자를 쓰죠. 이 글자, 이게 이거죠. 여기 요 위에 빼고 밑에가 요거잖아요. 군사려. 요게 뭐냐? C자로 보이잖아요. 예? C자로 보이는데 이게 사람의 두 개가 뭐, 군사는 뭐예요? 사람이 모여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부수가 그냥 부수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글자 안에서, 아, 결의족은 이거잖아요. 예. 예. 요거는 요거를 쓴다고요. 이게 옷 의자에 이 두 여기에 있잖아요. 위는 의고 아래는 상인데 여기 있는 거예요. 뭐냐면은 의자인데 어디죠? 상복이인지영. 제가 해석은 안 했어요. 자, 요거 지우고요. 요 말이 두 사람의 모양이라는 말이 요거라고요. 옷은 의지하는 것이야. 그죠? 근데 위에를 의라고 그러고 아래는 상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의상실 그랬잖아요. 근데 밑에 있는 글자는 뭐다? 상복이인지영. 두 사람의 모양이다. 여기 있죠, 근거가. 예. 그러니까 이 글자가 있는, 요 밑에 두 사람의 글자가 있는 게 뭐냐? 군사려라고요.
그러니까 군사는 뭐가 모인 사람이에요? 깃발 아래, 이게 깃발 나붓길 언이라고 그랬잖아요. 깃발 아래 사람들이 모이는 게 군사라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다가 화살실을 하면은 결의족이잖아요. 같은 결의끼리 화살을 쓴다. 그래서 우리가 의관을 정제하고 할 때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의대, 옷을 입고는 위도대다가 허리를 차잖아요. 상대라고 안 하잖아요. 그 다음에 의류, 그죠? 의복 하면 주로 위도디잖아요. 예. 위하고 아래. 예. 자, 그래서 옷 의자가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옷에 의지하는 거예요. 의지한다는 거는 옷이 없으면은 생존의 위협을 받는다. 고대인들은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자, 두 번째가 의지할 의예요. 앞에 요 단어입니다. 여기 의야한 걸 밑에다가 사람인을 더하여 사람이 의지하는 거다 이렇게 되잖아요. 예? 앞에 있는 걸 이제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야에 이것도 기댈, 이게 기댈 의자죠. 이게 예? 기대다는 걸. 그러니까 기대는 거예요. 사람이 뭐에 기대요? 옷에 긴다는 거지. 옷이 필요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옷이 지금과 같은 기능, 옛날에 고대에 했던 기능도 있지만 그게 기능이 계속 현대로 와오면서 계속 많이 추가된 거죠. 자, 그래서 의지하다. 또 의뢰할 때 이걸 쓰죠. 예, 의뢰 뭐 할 때. 그래서 옷, 의, 의지할 리 이렇게 확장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거예요. 옷은 또 위는 의, 아래는 상이지만 상자는 안 했어요. 여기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옷은 또 겉옷도 있고 속옷이 있잖아요. 그래서 겉표잖아요. 여기 옷의가 있잖아요. 예? 옷의가 있는데 요게 겉옷표예요. 근데 요거는 나중에 또 나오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속옷은 보세요. 옷의잖아요. 여기 안에 있잖아요. 옷의 안에 요게 들어가 있다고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겉표는 옷의 바깥이에요. 상의를 입는 것은 옷을 바깥에서 입는 거예요. 상의자, 상의자, 상의자 이게 두 번 들어갔네요. 그리고 의지제외자야. 예? 의상. 예? 그러니까 뭐예요? 겉표는 의, 옷의 바깥을 말한다 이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의내야, 옷의 안쪽은 뭐라고 말한다? 속리. 예. 그래서 속리라는 거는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옷의가 있고요. 그 안에 뭐가 있어요? 리자가 있죠. 마을 리자가. 예? 재밌는 거는 옷의 안이다. 그래서 겉과 속이 같아야 돼요. 겉과 속이 같아야 돼요.
<laughs> 그걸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문을, 이거는 교재에는 없습니다. 표리가 어떻게 돼요? 동해야 됩니까? 부동해야 돼요? 속이 은큼한 사람을 뭐라 그래요? 보통 <laughs> 표리 부동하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겉과 안이 같아야 되잖아요. 예, 겉과 안이 같다 다르다를 표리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겉표 속리. 그래서 표리 부동한 사람이 돼야 됩니까? 표리가 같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굉장히 또 중요하게 여겼죠. 안과 밖이 같아야 된다는 것. 그래서 표리 부동할 때 이렇게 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도 동몽 하나 더 해서 경몽 오늘도 유학을 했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